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오늘은 실력이 돈이다 라는 엉뚱한 제목 가지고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아, 왜 난 영상 찍다가 실력이 돈이다가 뭐요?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예. 모르면 당할 수 있어요. 예, 세상엔 유혹이 너무 많고요. 이렇게 마련해 놓고서 기대가 컸던 이 난들이 배신을 해요. 누가 배신한 걸까요? 이 난들이 배신한 거 아니에요. 내 욕심 때문에 그랬고요. 또 어떤 부분은 정말 믿을 만한 사람한테 또 당할 수도 있고요. 그런저런 사연 많은 난들이 여기 굉장히 많네요. 의뢰인께 대단히 죄송한데요. 무조건 100%는 아니지만 지금까지 주워들은 제 실력 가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1번은 서반입니다. 1번 서반인데 굉장히 화려하죠. 눈에 쏙 들어오죠. 교배종 같아요, 느낌이. 예, 느낌이 그런데 확실한 건 모르겠습니다. 1번 서반 가격 보류. 그리고 2번은 또 얼마나 속이 쓰릴까요? 전주 주금 소심이에요. 주금색이 있나 볼까요? 안 보여요. 발색 실패일까요? 관리 실패일까요? 화형은 굉장히 좋으네요. 화형 소심은 돼요. 화형 소심은 돼요. 굉장히 좋은 화형 소심. 근데 소심 키우려고 이렇게 팻말 써놓은 건 아니잖아요. 주금 소심인데 소심이 된 거예요. 아, 아깝습니다. 근데 소심도 또 가격도 그렇잖아요. 그래서 1번, 2번 1+1 5만원이고요. 아, 그리고 이제 2번은 입엽 산반, 두화기 대 입엽 산반. 야, 이 친구가 이렇게 영 꽃을 안 단대요. 꽃을 안 다는데 요새 꽃철에 이런 거 소개시켜드리기가 좀 면구스러운데 두화기 대 입엽 산반 5만원에서 4만원으로 내려올 거고요. 아, 이 친구는 이제 오늘 처음 등장하는 친구인데요. 산반호화, 산반화, 산반화, 호화예요, 산반화예요? 굉장히 잘 들었죠? 굉장히 잘 들었죠? 아깝습니다. 근데 이것도 약간 그 냄새가 나요. 냄새 나요. 아, 이 좋은 산반화 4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5번은 떳떳한 금산장단엽. 아, 이거 진짜 이거는 확실한 한국 춘란입니다. 좋은데 요즘에 뭐가 인기 있나요? 막 떨어진 것 같더니 또 슬쩍 막 오르고 그러는 것도 있던데 난값 은근히 오르던데요. 떨어지는 데도 많죠. 그러니까 다변화돼 가지고 형편이 어려우신 분들은 암암리 아주 저렴하게 급매로 다 팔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당당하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버티면서 많이 받기도 하고, 그게 인생인 것 같고요. 세상에 그런 거죠. 부익부빈익빈 동서고금 어디나 있을 겁니다. 어쨌든 5번 금산장단엽 15만원에서 13만원으로 내려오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도 좀 이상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홍화 보시죠. 지난번보다 색 훨씬 좋아졌죠.
그리고 이제 요거는 어떻게 해서 이제 일로 왔다 절로 왔다 하다 부러졌어요. 그래서 이제 이건 그냥 살짝 끼워 놓은 거고요. 이 제일 밑에 있던 이 친구도 색 들어오잖아요. 후발로 계속 들어와요. 이게 전형적인 교배종입니다. 설점 보이시죠? 유설이 아니고 이렇게 됐고, 뭐 이런 것도 길러볼 만도 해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어떤 게 정말 좋은 난테크 대상이냐 투자 대상이냐 했을 때 참 애매해진 요즘 취미로 다 한다고 할 때는 이런 것도 큰 상관없어요. 자태 좋고 또 어쨌든 홍화잖아요. 당당하게 교배종 홍화랍니다 하고 그렇게 키우셔요. 나도 키우고 싶으신 분들 저렴하게 드릴게요. 지난번에 8만원이었는데 교배종 확실하고 만원으로 내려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7번은 어떠셔요? 화형도 당당하고 봉심도 잘 합배되고 저거 잘 발색시키면 홍화로도 될 것 같거든요. 홍화로도 될 것 같은데 요건 조금 자신이 없어요. 교배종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 정도인데 꽃 좋죠. 꽃은 좋아요. 저거 유전자 검사하면 무조건 무명으로 나올 거거든요. 그거 감안하시고 참고하시고 대신에 저렴하게 가겠습니다. 7번 이게 홍화 같은데 주홍화 정도로 할까요? 7번 주홍화 요거는 5만원 갈게요. 그리고 이제 8번은 홍화하고 두화하고 교배를 시켰는데 아마 두화가 아니고 환구화정이나 뭐 어떤 그런 원판성 그런 거하고 교배된 것 같아요. 저게 나올 때는 꼭 홍두화처럼 조그맣게 나와요. 게다가 피면서 점점 커져요. 요번에 보니까 꽃이 그렇더라고요. 처음에 벌어졌을 땐 작았던 것도 만개하면서 쭉 그냥 뭐 늘어난다니까 이상한데 꽃이 커지는 그런 꽃들도 있더라고요. 요것도 아까 처음에 저희 집에 올 때보다 더 커졌어요. 거짓말 마요. 아 진짜요. 진짜라니까. 이건 뭐 원판 홍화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교배종이고요. 저 정도는 관상미도 좋아요. 취미하시는 분들께는 추천드립니다. 요 원판 홍화 10만원 갈게요. 그리고 이제 다시 등장하는 대륜홍화. 대륜홍화. 그때부터 꽃이 더 커진 건가요? 어떻게 된 건가요? 자세히 설점을 보니까 이것도 교배종이 맞는 것 같아요. 설점이 불규칙해요. 근데 이 보면은 이런 게 구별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그 이제 그동안에 저는 나름대로 구별하는 게 뿌리는 이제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 이제 거치가 좀 일정하냐 어떠냐 그런 것도 좀 보고, 꽃 같으면 화형도 보고 설점도 보고 막 이랬는데 꼭 이거는 교배종이다 아니다 단정짓기는 아까 저 6번 홍화처럼 이 8번 원판 홍화처럼 그런 것도 있지만 또 아주 분별하기 힘든 것도 꽤 있더라고요. 어쨌든 요것도 약간 뭐 정확하게 우리 춘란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기 어려워서 요 홍화는 15만원까지 내려갈게요. 아마 그 일본 춘란이라도 그렇고 교배종이라도 그렇고 요 정도 촉수에 요 정도 대륜 홍화면은 사실상 20만원도 어떻게 보면은 비싼 거 아니거든요. 이 말씀도 한 말씀 드릴게요. 그러니까 배양종이 혐오스러운 거는 공장에서 막 찍어내는 것처럼 막 그러다 보면 희소성이 떨어져서 막 가격이 곤두박질 칠 텐데 실생 배양은 그렇지는 않아요. 유전자 검사하면 다 틀려요. 희소성 문제는 아닌데 어쨌든 그런 배양종이다 교배종이다 하면 우리 마음에는 와 닿질 않아서 그래서 그런 거죠. 어쨌든 요 홍화 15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 복류는 한참 봤는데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꽤 큰 난 판매점에서 구입하신 것 같은데 이것도 약간 냄새가 나는데 확실한 건 모르겠고 남의 난 가지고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게 정말 고통스러워요. 저도 신경도 무척 쓰이고요. 또 조금 그래서 요거는 그냥 가격 협의로 갈게요. 자신이 없어요. 아닌 것도 같고 긴 것도 같고 그래요. 참고하시고요. 참고로 이 의장님께서 저거 전위쪽 받기 전에 뒤쪽 두 촉을 20에 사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 속 아픈 난이죠. 예. 그리고 이제 11번은 부변소심. 사진 보셔요. 이게 부변소심 꽃 8방인가 달렸던 거. 근데 꽃이 폈을 때 보니까 일부는 그냥 소심이고 어느 쪽 한쪽에 부변이 붙었고 막 그래서 세력에 따라서 잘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고 있는 고정이 제대로 안 된 그런 것 같은데 지금 이제 꽃이 시들어서 땄는데요. 분주도 했고요. 꽃은 크고 좋더라고요. 그냥 소심으로 하면 오히려 더 부변이 안 나오면 더 좋을 것도 같은데 어쨌든 요 11번 3만원인데 안 나갔어요. 2만원이고요. 참고로 4만원 미만은 택배비 별도입니다. 그건 이해 좀 해주시고요. 12번 부변소심 요건 4만원 했었는데 요거는 3만원으로 내려올게요. 그리고 이제 13번은 저 두화 소심이 뭐요? 소심 사사라고 화형 기가 막히네요. 근데 두화 같은데 조금 더 있어 봐야 돼요. 지금 보면 꼭 두화처럼 보이는데 화형 좋고 근데 요 소심 사사 요거는 5만원 갈게요. 화형이 좋잖아요. 크진 않아도 뭐 두화라고 우기면 될 것도 같은 요 친구 5만원이고요. 15번은 요거 재미있어요. 오늘 것 중에 어떻게 보면 이걸 제일 추천드리고 싶은데 묵이라는 그 명명품 묵밭 자화색설이래요. 묵이라는 명명품이 나온 그곳에서 산재된 자화색설.
이게 자화색설이 아니라 수채색설이겠네요. 그죠? 수채색설. 색설 맞죠? 수채 맞죠? 여기까지 다 제대로 잘 들어있는 수채색설. 그러니까 희소성 최고. 꽃 아직 막 완전히 피지는 않았는데 저 정도면 화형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아주 인상적인 색설. 요 가격을 얼마나 할까 하는데 답이 안 나와요. 답이 안 나와요. 근데 저 15번이 저게 보이더라고요. 15만원짜리 나는 아닌 것 같은데, 요즘 또 어떻게 저기 할지 모르니까 일단 15만원 가겠습니다. 이것도 슬픈 얘기. 16번은 두화죠. 두화인데 설 보시고 화형은 아주 이쁜 두화 맞아요. 두화 맞은데 저건 역시 교배종 같습니다. 홍두를 기대해서 했던 그 친구인데 홍도 안 나오고 그냥 두화로 핀 것 같아요. 요 두화는 4만원. 그리고 이제 17번은 다시 두화 기대 입엽 산반, 두화 기대 입엽 산반, 촉수학 8촉인가 되죠 아마 이거. 요거는 7만원 갈게요. 17번 입엽 산반 7만원, 18번은 공석, 그리고 19번은 태극선입니다. 아, 근데 태극선이 뭐 언제 뭐 원판성 태극선 나왔더니 이거 그거 아니에요? 이게 벌써 어느 정도 굳어가지고 뒤로 제끼면 부러질 것 같아서 그러는데 화형 보세요. 한동안 그 저기 뭐 원판성 태극선 해가지고 꽤 고가에 뭐라더라 뭐라는 이름 뭐 가명 예명으로 그렇게 돌아다녔었는데 이거 그 친구 아닌가요? 지금까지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그 태극선하고는 좀 화형이 틀리죠. 아, 이건 뭐 직접 피우신 거니까 사진에 있는 게 아니고 실물이니까. 요 태극선은 7만원 갈게요. 그리고 이제 20번은 색동입니다. 색동 복륜 복색 두화 해가지고 몽우리 쪽 사진 가지고 그렇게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울려서 그 색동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그 다른 의뢰인께서 피우신 그 색동을 보니까 오히려 복륜 복색화로서 나중에 이거 꽤 한 인물 할 것 같은 생각 드는데요. 지금 우리 이 소장자는 난초 그렇게 잘 관리 못 하시거든요. 화형 좋아요. 봉심이 살짝 좀 벌어져서 그러는데 전체적으로는 두화는 아니고 원판성의 그 복륜 복색, 색감도 굉장히 좋고요. 이것도 이제 뭐 처음에 그 복륜 복색 두화다 하고 막 왔다 갔다 할 때는 가격 대단했었잖아요. 근데 이것도 이제 뭐 지난번에 보니까 세 촉에 8만 원이라도 안 나가는데, 이것도 일반 그 복륜 복색처럼 그 정도 수준까지 내려와야 되는 건가요? 요 색동 10만 원에 마지막 인사 드려볼게요. 10만 원은 괜찮죠? 촉당 2만 원, 이 정도 자게 색동 10만 원입니다. 또 개수가 많으니까 시간이 많이 갔는데요. 어쨌든 가슴 아픈 의뢰인들을 많이 울렸을 이 친구들 이제 대세인 것 같아요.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대신에 적정 가격으로 우리가 이렇게 받아들여야 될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억지로 좀 한 그런 감이 없잖아 있는데 이해해 주시고요. 오늘 밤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 행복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